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석교초등학교 조원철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금요일에 과학터치 도입 강연 주제는 배스밤으로 알아보는 기체의 용해도입니다. 첫 번째로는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탄산 음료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배스밤에 대해 공부하고, 배스밤을 실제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만들어 본 배스밤으로 우리는 어떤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톡톡 보글보글 음료. 여러분, 콜라나 사이다와 같은 탄산 음료를 따면 칙 하는 소리를 들은 적 있나요? 이것은 바로 탄산이 콜라나 사이다와 같은 음료수에서 빠져나오는 소리인데요. 탄산은 이산화탄소가 액체에 녹아서 생기는 산입니다. 만화처럼 이산화탄소는 우리가 한눈판 사이에 사라질 만큼 물에 잘 녹는 기체입니다. 그래서 톡 쏘는 맛의 청량감을 더 많이 느끼려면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탄산음료에 넣는데요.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녹이기 위해서는 높은 압력과 함께 액체에 이산화탄소를 넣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사진처럼 탄산가스통을 호스랑 연결하여 높은 압력으로 탄산가스를 물에 넣어서 탄산음료를 만듭니다. 그래서 물에 이산화탄소, 즉 탄산이 더 많이 녹을수록 탄산음료의 톡 쏘는 맛은 더 강해지는데요. 이렇게 톡 쏘는 맛이 강한 탄산음료에서 탄산음료를 컵에 따르면 거품이 생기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혹시 왜 탄산음료를 따르면 거품이 생기는지 생각해 본 친구 있나요? 거품이 생기는 것은 마찬가지로 탄산음료에 녹아있던 이산화탄소가 물에서 빠져나오는 과정인데요. 우리가 즐겨 마시는 탄산음료와 같이 인공적으로 만든 탄산음료 말고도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탄산수가 세계 여러 나라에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세계 3대 광천수라고 불리는 초정리 탄산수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초정리 탄산수는 충청북도 청원군 내수읍 초정리에 있는 자연탄산 약수예요. 그리고 이 자연탄산 약수는 역사가 무려 600년이나 갖고 있다고 합니다.
600년만큼 긴 역사를 가진 초정리 탄산약수에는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요. 조선 4대 임금인 세종대왕과의 인연입니다. 세종대왕이 한글 창제에 한창 몰두하였을 때 밤낮 없이 집중해서인지 눈이 피로하기 시작해졌습니다. 그래서 벌겋게 부어오르고 시야가 흐려지는 일이 잦았어요. 그래서 세종대왕은 청주의 초정리 탄산수가 눈병에 효험이 있다는 말을 들었고 초정리로 향하게 되었죠. 며칠간 약수로 치료를 한 끝에 세종대왕의 눈은 말끔히 나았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이처럼 물과 같은 물질에 이산화탄소라는 물질이 녹아 균일하게 섞이는 현상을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요. 한 물질이 다른 물질에 녹아 균일하게 섞이는 현상을 용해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녹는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만들어 볼 배스밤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밤은요, 거품이 엄청 많이 나오는 물건인데요. 배스밤은 bath라는 욕조라는 뜻이 담긴 단어와 bomb이라는 폭탄이라는 뜻이 담긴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말 그대로 동그랗게 생긴 공을 욕조에 가득 담긴 물에 넣으면 보글보글 거품이 생기면서 오른쪽 사진과 같이 거품 목욕을 도와주는 물건입니다. 배스밤은 시트르산과 탄산수소 나트륨이 주재료인데요. 두 물질은 각각 산성과 염기성을 띠며 물속에서 만나면 중화 반응으로 물과 염기를 만들며 이산화탄소를 만듭니다. 여기에 같이 들어있는 버블 파우더가 물에 녹으면서 이산화탄소를 만나 풍성한 거품을 내는데요. 그래서 욕조에 따뜻한 물에 넣으면 부글부글 기체가 끓어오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우리가 앞서 공부한 탄산음료와 배스밤은 모두 어떤 기체에 의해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그것은 여러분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그것은 바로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거나 반대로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는 것에서 모두 영향을 받는데요.
선생님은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그것은 바로 탄산가스가 차가운 물에 잘 녹을지 아니면 따뜻한 물에 잘 녹을지 궁금했는데요. 선생님과 함께 배스밥을 직접 만들어 보고 궁금한 점을 함께 해결해 봅시다. 자, 그래서 배스밤을 함께 만들어 볼 텐데요. 이번 실험에서는요, 물속에 넣으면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탄산수를 만들어내는 배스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배스밤 한 개와 실험용으로 사용할 작은 배스밤 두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배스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밤 만들기에 앞서 실험 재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탄산수소 나트륨인데요. 베이킹소다라고도 불리며 물에 녹으며 약한 염기성을 띱니다. 그 다음 시트르산, 구연산이라고도 불리며 약한 산성을 띱니다. 그리고 이제 버블 파우더인데요. 음이온 계면 활성제이며 자극이 물에 잘 녹는 가루형 세정제입니다. 앞선 세 가지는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덱스트린은 탄수화물의 일종으로 재료들이 잘 붙게 하는데 사용되고요. 이 스파오일도 향과 더불어서 이 가루들이 잘 뭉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녹두가루는 진정과 해독작용을 하며 피부 트러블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플라스틱 컵과 그리고 계량컵, 그리고 마지막으로 점성이 약할 수 있으니까 집에 있는 올리브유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명한 비닐이 키트에 같이 들어있을 거예요. 이거를 바닥에 깔고 5가지 가루를 가운데다가 모아주세요. 자, 여러분 5개의 가루를 섞기 전에 이 가루를 섞을 때 가루가 흩날려서 코에 들어가면 기침이 나올 수 있으니 선생님처럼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맨손으로 가루를 섞고 계량컵을 활용해서 스파 오일 15ml를 계량해 주세요. 스파 오일을 5가지 가루가 섞인 거기에 넣고 손으로 치대 줍시다. 생각보다 잘 뭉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잘 뭉치지 않을 때는 스파 오일을 조금 더 가루에 넣어 주시는 것도 뭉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럴 때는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렸다시피 집에 있는 식용유를 조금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근데 너무 많이 사용하면 기름이 동동 뜰 수 있으니까 조금만 넣어주세요. 자, 강하게 치대야 돼요. 딱딱하게 굳지 않기 때문에 오일을 좀 더 넣을게요. 자, 큰 거 하나랑 자, 이렇게 큰 배스밤 하나, 작은 배스밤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모양이 동그랗지 않은데요. 이제 그 이유는 사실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완벽하게 구 모양을 만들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틀이 있으면 틀에다가 찍으면 더 멋진 모양의 배스밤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비늘에 보이는 이 가루는요, 여러분들이 손 씻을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것들 손 씻을 때 지금 사용해 주세요. 자, 주변 정리를 다 했고요. 큰 배스밤은 키트에 들어있는 비닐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작은 배스밤 두 개를 한 컵에는 차가운 물이라고 쓰고 차가운 물을 넣고, 그리고 한 컵에는 따뜻한 물이라고 적고 따뜻한 물을 넣은 컵에다가 동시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넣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잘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눈에 봐도 거품이 어느 쪽에서 더 많이 나나요? 자, 여러분, 왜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 사이, 차가운 물에서 다시 할게요. 여러분, 왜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에서 이렇게 거품이 나오는 양이 달라질까요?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 실험을 즐겁게 즐기셨나요? 배스밤은 산성의 시트르산과 염기성의 탄산수소 나트륨이 물속에서 만나면 중화 반응으로 물과 염기를 만들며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냅니다. 이산화탄소가 아까 우리가 열심히 섞었던 버블 파우더가 물에 녹으면서 풍성한 거품을 만들어내는데요. 이산화탄소와 같은 기체는 온도에 따라 액체의 녹는 양이 달라집니다. 그것을 용해도라고 하는데요. 용해도는 액체 100g에 녹을 수 있는 기체의 양입니다. 우리는 이산화탄소의 양이지요. 대부분의 이산화탄소와 같은 기체는 온도가 낮을수록 액체에 잘 녹고 높을수록 액체에 녹지 않고 공기 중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톡 쏘는 청량감을 즐기기 위해서는 액체보다 많은 이산화탄소가 녹아 있어야겠죠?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 탄산음료를 즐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풍성한 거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가 물 밖으로 나와야겠죠? 그래서 버블 파우더가 풍성한 거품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게 높은 온도에서 배스밤을 넣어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실험을 바탕으로 앞서 만들었던 배스밤을 활용해서 집에서 따끈한 온천 목욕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고요. 그럼 안녕!